막까파TV, Let's get it.
안녕하세요, 막까파TV입니다. 자, 드디어 대선이 끝났죠. 예, 끝났고 이제 뭐 주목받을 일은 우리가 해야 할 일, 부제 폐지 소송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각 지역의 그 부제 현황 좀 잠깐 보겠습니다. 자, 일단 서울은 진장원님께서 어, 진행하시고요. 지금 뭐 또 딱히 어디라고 말씀 안 드릴게요. 뭐 저는 당연히 예, 성남시 진행합니다. 법인은 십 부제고 개인은 삼 부제죠. 서울 같은 경우는 법인이 부제가 없고 개인 택시는 삼 부제가 있습니다. 나머지 지역인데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정말 죄송한 얘기지만 제가 딱 경기도까지만 딱 조사를 했습니다. 어디가 소송이 필요한지, 네, 그거는 딱 경기도까지만 했습니다. 근데 경기도에서도 뭐 양주 같은 경우는 십 부제, 십 부제 뭐 이렇게 있으니까 저기는 뭐 딱히 뭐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갖고 안 드렸고, 이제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제 집 앞에 의왕, 군포, 과천, 안양 여기도 제가 딱히 연락을 안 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부제 폐지 소송은 각 지자체로 들어가는 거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안양시만 푼다고 해서 어, 과천이랑 그럼 군포, 의왕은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또 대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소송은 소송 비용이 어, 비싸기 때문에 여기는 제가 따로 다들 연락을 안 드렸습니다. 네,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네, 나머지 지역은 그냥 제가 생각해서 아, 이쪽은 필요하다, 이쪽은 필요하지 않다, 뭐 제 생각 나름대로 고려해서 어, 다 정했고, 그리고 전화를 돌렸지만 조합에서 거부하는 곳도 있었습니다. 조합에서 거부를 했기 때문에, 단순적으로 거-, 거부를 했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었고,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이 하고 싶으면은 조합장님 설득해서 저한테 연락을 달라고 했는데 연락 온 게 딱 한 분밖에 없었고, 그리고 이제 뭐 댓글로 뭐 여기 안 되나요, 저기 안 되나요 하시는 곳도 제가 전화를 드려서 어 물어봤을 때는 어 딱히 안 한다고 그냥 전화를 바로바로 끊으시더라고요. <laughs> 네. 어쨌든 조합에서 비협조적으로 나오면은 저는 어떻게 하-, 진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협조된 곳만 이제 앞으로 진행하려고 제가 방송을 해드렸고요. 일단 서울과 성남은 완벽하게 어, 하는 걸로 됐고, 나머지 한 개 지역이 더 있습니다. 네, 그 지역은 제가 또 따로 이렇게 뭐 이렇게 언급을 안 하려고 합니다. 이유는 책임은 제가 져야 되는데 왠지 그 조합에서 이제 피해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그 부분 고려해서 제가 어디라고 이제 언급을 안 하기로 했고요. 이렇게 해서 아마 이번 주 내로 거의 준비가 다 끝날 것 같고요. 어, 다음 주부터 아마 문자가 날아갈 겁니다. 네, 문자가 날아가면은 아, 여기 또 막가파가 여기를 진행해 주는구나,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제 생각은 그래요. 만약에 지금 뭐 한 세 개, 네 개 이렇게 풀려버리면은 전국적으로 풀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네, 그것도 매우 높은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 소송은 뭐 백 퍼센트 이긴다는 장담은 없습니다. 하지만 성공률이 매우 높아 보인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마 다른 분들도 성공이 높을 거라고 다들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리고 소송 비용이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닙니다. 네, 솔직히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니에요. 나 오만 원 정도야. 예, 오만 원 정도야 저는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질 거 먼저 생각하고 오만 원 날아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은 솔직히 안 했으면 좋겠고요. 이제 제가 이제 좀 우려가 되는 게, 분명히 소송 진행이 되면은 또 가짜뉴스가 이렇게 또 퍼지게 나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철저하게 제가 관리 감독을 할 것이고, 부제 폐지 소송에 정말로 진심을 다해서 노력을 할 겁니다. 지금 저뿐만이 아니라 노력해 주신 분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참여도만 높으면 정말 쉽게 풀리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꼭 문자가 나가게 되면은 꼭 참여해 주시고 관심을 많이 어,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태까지 제가 방송을 좀 뜸했습니다. 네, 뜸한 이유는 뭐 대선이 주목이 되길 바랬고, 뭐 제가 또 뭐 이것저것 얘기해봐야 대선에 또 영향이 있을까봐, 아, 혹시나, 예, 혹시나 영향이 있을까봐, 예, 잠깐 쉬었고요. 노-, 녹화했던 것도, 예, 많이 있고, 그거를 지금 편집하려고 하는데, 아, 이게 녹화량이 너무 많아서 지금 뭐부터 편집을 해야 할지, 아, 고민 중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또 제가 또 삼 주년이 넘지 않았습니까? 아, 요 프로그램이 딱 삼 년까지만 좀 싸게 이용할 수가 있는데, 아, 이게 또 만료가 됐네요. <laughs> 네, 만료가 됐더니 결제하려고 보니 <laughs> 이십사만 원이 <laughs> 아, 어질어질합니다. 네, 이게 방송이 뭐 공짜로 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제가 돈 줘가면서 이제 프로그램 사용하고 여러분들께 이제 하는 건데, 아, 네. <laughs> 이십사만 원이 후딱 나가버렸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참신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막까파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개인택시 공제보험을 하기 싫고 사보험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 개인택시 공제보험 사고 이력이 많아 보험료 폭탄으로 인해 사보험으로 바꾸실 분들, 김진영 팀장님께 연락을 하셔서 가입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개인택시 사보험 이야기는 소정의 금액을 받아 유료 광고로 진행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 다 보셨으면 무조건 눌러주세요. 월 구백구십 원을 후원하는 가입 버튼 있어. 무조건 누르는 건 아니지만 부탁해요. 원모어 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 다 보셨으면 무조건 눌러주세요. 여기까지.